솔직히 처음엔 믿기 힘들었어요. 카메라 앞에서 언제나 웃던 소년 전국민이 아는 목소리의 주인공 정동원. 하지만 그의 같은 반 친구가 밝힌 학교 속 정동원의 이야기는 우리가 알던 그 이미지와는 완전히 달랐다. 경남 하동의 한 중학교. 지난 학기 교실 한쪽 구석에서 늘 조용히 앉아있던 한 학생이 있었다. 수업이 끝나도 시끄럽게 떠드는 대신 이어폰을 꽂고 악보를 꺼내 쓰던 그 아이. 그가 바로 정동원이었다. 정말 TV에서 보던 그 정동원인지 처음엔 몰랐어요. 같은 반 학생 A군의 증언. 아군은 당시를 회상하며 말했다. 아이돌처럼 주목받는 걸 싫어했어요. 쉬는 시간에도 혼자 있는 걸 편애했고 친구들이 몰려가면 오히려 당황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조용함 속에는 어떤 긴장감이 숨어 있었다. 무대 위의 화려함과는 정반대의 현실 속의 고독이었다. 담임교사는 그를 성실하지만 어딘가 외로운 아이라고 표현했다. 항상 예의 바르고 성실했어요. 하지만 이상할 정도로 웃지 않았습니다. 정동원은 TV에서처럼 유쾌하거나 장난스럽지 않았다. 늘 책상 위에 손을 포개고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시험이 끝난 날에도 생일 파티 날에도 그는 웃지 않았다. 친구들은 그 이유를 몰랐다. 그러나 어느 날 한 친구가 우연히 들은 대화는 그 답을 알려줬다. 무대에 설 땐 내가 다른 사람이 되는 것 같아. 그런데 학교에선 그냥 나야. 그래서 조금 무서워. 그의 목소리는 낮았고 진심이었다. 그때부터 친구들은 깨달았다. 정동원은 무대 위의 천재가 아니라 현실 속에서 두려움과 싸우는 평범한 소년이었다. 3월 어느 화요일 오후 음악 시간 교사가 학생들에게 자유곡 발표를 시켰다. 학생들이 장난스럽게 노래를 부를 때 교실은 웃음으로 가득했다. 그러다 마지막 순서가 다가왔다. 정동원, 너도 한번 해볼래? 순간 교실이 조용해졌다. 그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천천히 일어섰다. 그리고 아무 반주도 없이 노래를 시작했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교실 안의 공기가 완전히 바뀌었다. 학생들은 숨을 삼켰고 교사는 펜을 떨어뜨렸다. 그 목소리는 TV 속 그 소년보다도 더 깊고 더 아팠다. 노래가 끝났을 때 아무도 말을 하지 못했다. 그저 박수가 천천히 번져나갔다. 그때 진짜로 울었어요. 친구가 아니라 한 사람의 가수로 느껴졌어요. 같은 반 학생 비양의 증언. 그날 이후 교실의 분위기는 바뀌었다. 학생들은 정동원을 더 이상 연예인으로 대하지 않았다. 대신 그의 고요함을 이해하게 되었다. 그가 방송에서 웃을 때마다 그 뒤에 얼마나 많은 연습과 부담이 있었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았어요. 담임교사. 그는 여전히 말수가 적었지만 가끔은 피곤한 얼굴로 친구들에게 물었다. 너는 네 꿈이 뭐야? 그 질문에 대답할 때마다 친구들은 이상하게도 진심이 나왔다.
그는 그저 묻는 것뿐이었지만 그 말 한마디가 사람을 바꾸었다. 점심시간 급식실에 가지 않고 혼자 음악실로 향하던 정동원. 그의 가방을 본 친구는 놀랐다. 교과서보다 악보가 더 많았어요. 펜으로 지워진 가사들이 가득했고 옆에는 엄마에게 부를 노래라고 적힌 쪽지도 있었어요. 그가 그 노트를 펴던 손끝은 무대 위의 프로가 아닌 그저 음악을 사랑하는 한 소년의 것이었다. 학교 행사 날 아이들은 그에게 무대에 서달라고 부탁했다. 하지만 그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다. 학교에선 그냥 학생이고 싶어요. 그 말에 친구들은 처음엔 서운했지만 이내 이해했다. 그는 무대보다도 자신이 정동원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길 원했다. 그날 이후 친구들은 영웅이 형 대신 동원이라 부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건 그가 가장 좋아하던 호칭이었다. 졸업식 날, 그는 교정 한켠에서 조용히 사진을 찍고 있었다. 기자들도 팬들도 없었다. 그저 반 친구 몇 명과 선생님뿐이었다. 그때 친구 한 명이 물었다. 무대랑 학교 어디가 더 좋아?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미소를 지었다. 둘 다 나야. 근데 학교의 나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버전인 것 같아. 그 대답은 놀랍도록 어른스러웠다. 그의 눈빛엔 자신감 대신 책임감이 있었다. 졸업 후 담임교사는 인터뷰 말미에 이렇게 말했다. 정동원은 연예인이라기보다 배우는 사람이었어요. 자신을 꾸미지 않고 매 순간 진심으로 살더군요. 그래서 더 어른 같았어요. 기자는 교실벽에 걸린 졸업사진을 바라봤다. 한쪽 구석 수줍게 웃는 소년의 얼굴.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미소와는 다르지만 그 안엔 분명 같은 빛이 있었다. 졸업식이 끝난 지 1년. 학교의 교정에는 봄꽃이 피고 그 교실엔 새로운 학생들이 들어왔다. 하지만 여전히 그 자리를 기억하는 아이들이 있다. 정동원 자리 아직도 그대로예요. 그 말 한마디가 기자의 마음을 멈추게 했다. 그가 떠난 지 오래지만 정동원은 여전히 그곳에 남아 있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 그리고 친구들의 이야기 속에. 기자는 졸업한 친구 몇 명을 다시 만났다. 교복 대신 대학 새내기 복장, 손엔 커피가 들려 있었지만 그들이 꺼낸 이름은 여전히 같았다. 요즘도 연락해요. 근데 여전히 조용해요. 졸업생 이양. 아양은 웃으며 휴대폰을 꺼냈다. 화면엔 정동원이 보낸 짧은 메시지가 있었다. 공연 보러 와요. 근데 조용히 와야 해요. 놀라면 안 돼요. 그는 여전히 겸손했다. 방송에선 수만 명 앞에서 노래하지만 친구들에게는 그때의 동원이 그대로였다. 공연 끝나면 꼭 친구들 이름을 불러줘요. 근데 방송에는 그 부분이 안 나와요. 그게 참 동원스럽죠. 졸업생 B군. 그의 이름은 여전히 뉴스에 오르내렸다. 새 앨범 차트 1위, 광고 투어.
하지만 정작 그를 잘 아는 사람들은 말했다. 화려할수록 외로워지는 사람 같아요. 피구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고개를 숙였다. 학교 다닐 때도 그랬어요. 쉬는 시간에 혼자 노래 연습하던 그 모습 지금도 그대로예요. 다만 무대가 커졌을 뿐이에요. 무대가 커지고 관객이 늘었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같은 곳을 향해 있었다. 음악. 졸업식 날 정동원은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다음에 꼭 노래 들려줄게. 진짜로. 그 약속은 1년 뒤 현실이 되었다. 인천 콘서트 무대 한가운데 그는 공연 도중 관객을 향해 조용히 말했다. 이 노래는 제 친구들에게 바치는 곡이에요. 그리고 그는 학교 음악실에서 쓰던 낡은 악보의 노래를 불렀다. 제목은 우리의 자리. 가사는 단순했다. 멀리 있어도 같은 하늘 아래 그 자리엔 아직 우리가 있다. 그 순간 공연장 대형 화면에는 졸업사진 속 친구들의 얼굴이 비쳤다. 조명은 따뜻했고 객석에서는 눈물이 터졌다. 그 노래 듣고 울었어요. 동원이가 우리를 잊지 않았다는 게 너무 고마웠어요. 졸업생 시앙. 하동의 그 학교에는 지금도 정동원 자리라 불리는 창가 쪽 자리가 있다. 새로 들어온 학생들은 그 자리를 두고 작은 의식처럼 말한다. 여기가 정동원이 앉던 자리래. 진짜 여기 앉으면 노래 잘하게 되는 거 아니야. 음악 선생님은 미소를 지었다. 아이들이 그를 보며 꿈을 꿉니다. 그게 정동원이 남긴 가장 큰 선물이죠. 학교 복도 한쪽 벽에는 학생들이 직접 만든 작은 액자가 걸려 있다. 노래로 세상을 따뜻하게 한 학생 정동원. 그 문장 아래엔 그의 미소가 담긴 졸업사진이 조용히 빛나고 있었다. 졸업 이후에도 그는 종종 학교를 찾아왔다. 기자에게 사진을 보여준 교감 선생님은 말했다. 그날 비가 많이 왔는데 아무 말 없이 경비실에 들러 저 왔다 갑니다 라고만 하더라고요. 그는 학생들이 떠난 교실을 조용히 둘러보고 음악실 앞에 서서 창밖을 한참 바라봤다. 그리고 노트에 무언가를 써내려갔다. 그날 청소하던 직원이 우연히 본 글귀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모든 시작은 여기서였어요. 그 문장은 지금 학교 음악실 벽에 조용히 붙어 있다. 음악 평론가들은 요즘 정동원의 음악을 이렇게 평가한다. 무대는 커졌지만 감정은 더 가까워졌다. 그의 새 앨범 소년 다시에는 학창시절 친구들과의 추억이 녹아있다. 수록곡은 직접 쓴 가사로 이렇게 시작한다. 날고 싶었던 그 시절 나를 밀어준 건 내 웃음이었다. 그는 화려한 편곡 대신 단순한 피아노 반주를 택했다.
그리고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노래를 들으면 그때 교실 냄새가 나요. 그게 제 음악의 출발점이에요. 기자는 마지막으로 그를 오래 지켜본 담임교사에게 물었다. 정동원 지금은 어떤 학생이었나요? 교사는 잠시 생각하더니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는 떠나지 않았어요. 마음이 여전히 여기 있으니까요. 그의 책상에 있던 창가에는 지금도 오후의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는다. 바람이 불면 커튼이 흔들리고 그 위로 먼지처럼 반짝이는 빛이 춤춘다. 그 모든 순간이 그의 노래처럼 느껴졌다. 정동원은 멀리 가지 않았다. 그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노래하고 있었다.